안녕하세요. 흥미로운 어원 이야기로 단어를 쉽게 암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단어는 civic인데, civic 하면은 이건 시민의 또는 뭐 시의 이런 뜻입니다. 또 어원이 같은 단어로서 civil도 있는데 이것도 역시 뭐 이게 시민의, 국내 이런 뜻이에요. 다 시가 들어가는데 그래서 도시가 바로 city가 됩니다. 다 어원이 같아요. 이렇게 어원이 같고, 근데 이 ci 부분이 뜻이 어떻게 되냐면 놓여있다 이런 뜻이에요. lie down에서 놓여있다 또는 누워 쉬다 이런 뜻인데, 또 사람들이 모두 놓여져 있으면은 정착을 한다는 의미에서 또 settle 이런 정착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놓여있다, 정착하다 이런 뜻인데, 이제 연관된 단어로서 이제 어려운 단어를 좀 보면, 어려운 단어는 아니고요. 좀 쉬워요. 굉장히 쉬운데 암기하기가 좀 골치 아픈데 사실 너무나 간단해요. 바로 ocean입니다. 이건 대양 이런 뜻이죠. 대양은 바닷물이 바로 놓여 있는 곳이죠. 바닷물이 놓여 있다 해서 바로 대양이에요. 이렇게 어원이 같아요. 이게 놓여 있다 이런 뜻이죠. 물이 거대하게 놓여 있다 해서 대양이고, 또 cemetery도 있습니다. 이건 묘지인데, 묘지는 사람들이 죽어서 놓여져 있게 되는 것이죠. 바로 여기에 놓여져 있는데 죽어서 놓여져 있게 되는 거 이거예요. 그래서 그리스어에서는 이 부분을 죽어서 누워 쉰다는 의미에서 또 잠자는 곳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죽어서 놓여져 있는 것이죠. 참고로 그 홈도 이렇게 같은 어원으로서 보는 견해도 있긴 있어요. 어근이 같다고 보는 견해도 있는데 이건 좀 약간 아직 견해가 좀 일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또 연관된 단어로서 civilization도 있어요. 이건 문명이란 뜻인데, 이건 어떻게 된 거냐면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도시를 형성하게 되면은 이제 서로 모여서 의사소통을 할 필요가 있죠. 의사소통을 하게 되면 당연히 글자 이런 게 필요하게 되는데, 바로 사람들이 모여 글자 등으로 인해서 생활이 밝아진 상태, 그게 바로 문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 문자, 밝을 명자 써서 사람들이 모여 글자 등으로 인해 생활이 밝아진 상태로서 문명, 이렇게 된 거였어요. 이렇게 다 어원이 싹 다 같습니다. 어려운 단어들이 절대 아니고 굉장히 다 너무나 간단해요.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